과를 이제 로스쿨로 바꾸면서 그 법학과 인원을 줄이지 않았어요.
음. 어,
법학과 인원을 그대로 뒀어요.
음.
그리고 그 과를 바꾸라 그랬어.
뭐 땅?
법학, 서울대 법대는 자유전공학부로 바뀌었어.
아, 그
응,
아.
인원이?
응. 그 인원 그대로.
아.
어,
그래서 100명인가 120명인가 인원이 그래요. 그게 다 그대로 서울대 법대
아.
그 인원이었어요.
그 인원이에요.
음.
어,
그리고 이제 고대 같은 경우는 고대도 자유전공학부로 바뀌었어요.
자유전공학부 있죠.
아, 그래.
어, 그렇구나.
우리가 자유전공학부 다녔잖아요, 1년.
아.
네, 근데 자유전공학부로 이제 바뀌었는데 서울대는 자유전공학부가 어떻게 돼 있어요?
아, 응,
문과, 이과의 융합형 인재 양성으로 지금 바뀌었잖아요.
그치. 예,
예.
법대 색깔이 없잖아요.
맞아요. 어, 맞아, 맞아.
예.
그런데 고대 같은 경우에는 어, 법, 고대의 생명은 법이야.
예, 맞아요.
아시죠? 가장 행정고시나 사법고시
맞아, 맞아. 고대
고대
출신이,
법대가 최고야.
법대. 어.
어,
사법고시나 행정고시 출신이 가장 많은
예.
음,
학교 중에서 고대가 거의
예.
맞아, 맞아.
서울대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정도로 고대는 법대가 생명이야.
아, 맞아. 응, 응, 맞아, 맞아.
예.
그러니까 왜 연상고법이라는 말이 옛날에
맞아요,
맞아,
있었어.
맞아요.
그래서 연대는
맞아요.
맞아, 맞아. 상대,
상대,
예.
연대 경영, 고대 법대,
고대는 법대, 그치?
아, 맞아.
그거지.
이랬거든. 그러니까 이제 고대는 자유전공학부로, 그러니까 로스쿨도 만들어야 되지만 법대를 줄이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워낙 인프라가 좋잖아, 고대가.
아, 그치.
그리고
응,
교수진도 좋고.
내과가 없어졌잖아.
맞아.
네, 그러니까 고대는 자유전공학부로 바꿨어.
어, 음.
외관상으로는 자유전공학부로 바꿨는데, 들어가 보면, pre 로스쿨 과정으로
아,
아,
와, 괜찮다.
운영해요.
오.
Pre 로스쿨 과정이라 그래서 로스쿨을 준비하도록 짜여졌어, 커리큘럼이.
음.
아,
와.
그래서 거기서는 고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면 유일하게 그 법학과가 살아있는 학교라 그래요.
음.
고대
어,
아.
자유전공학과. 그래서
그렇구나. 처음 듣는다.
올해 경쟁률 올라가겠는데요?
고대.
실제로 거기 가면은 그 의무적으로 법학 과목을 들어야 돼요.
어. 아,
아.
법학 과목이 필수 과정이 있어.
와,
와.
예. 뭐 government 무슨 과정이라 그래가지고 법학
그렇구나. 어,
어.
과정, 법학. 그래서 고대 자유전공학부 출신들이 교육 과정이 굉장히 로스쿨에서 선호하는 교육 과정이겠죠.
그러겠네.
아,
그렇죠.
왜냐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나는 서울대 경영학과를 갔어요.
그렇지. 자기네들이. 음,
근데 경영학과 애들이 인원도 많고 하니까 경영학과에서 로스쿨 지원을 제일 많이 해요.
음, 음,
아, 그렇구나, 또.
예, 그리고 많이 가고 경제 경영이 제일 많아
어.
음, 음,
사실 실제로는.
음.
그런데 이제 거기에서 경영학과에서는 법 관련한 과목을 안 듣잖아.
음,
네.
그쵸?
그치. 음,
경제 경영학과에서 법 관련 과목을 안 듣는데 고대 자유전공학부는
음.
음, 아,
과목을 들어. 그러니까는 법은 기본적으로 하나의 그 일정 그 학점을 이수해야 되고
음.
음, 음,
거기다가 나는 법 플러스 경영을 하겠다.
음,
음.
나는 법 플러스 경제를 하겠다.
음, 음,
나는 법 플러스 뭐 미디어를 하겠다. 이렇게 운영을
와,
음,
해서
괜찮네요.
음,
저는 고대 자유전공학부가 굉장히 굉장히,
되게 좋다.
그럼
예.
전망이.
고등학교 때부터 법조인을 꿈꾸는 친구들은 그 고대 자유전공을
음, 음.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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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서 로스쿨 하면 정말 그 정 코스?
와, 올해 엄청
예.
응, 올바른 코스겠네.
세지는 거 아니야?
그래서 아니 고대
우리 이거 올리지 말까? <laughs>
음,
자유전공학부가 고대 경영이 지금 이제 법대가 없어졌으니까 고대 경영이 제일 세잖아요, 고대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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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자유전공학부하고 고대 경영이 제일 세요.
음.
예, 예,
음.
그러겠다.
예.
그렇구나. 와, 새롭다.
그 프리 로스쿨 과정이고 다른 학교들은 대부분 다른 학교들도 자율 전공으로 바꾸거나 법학과를 다 이제
어,
음,
뭐 미래 무슨 인재로 바꾸거나 이렇게 과정 뭐지 학과명을 만들어 가지고 보통 운영을 자유 전공으로 운영을 해요.
아, 음, 음,
그래서 이제
음,
음, 음,
들어가서 일단 일괄적으로 학부생을 뽑았다, 법학부를 뽑았다가 법학부의 인원을 뽑았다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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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자유전공이라는 이름으로 뽑았다가 뭐 행정으로 보내고 뭘로 보내고 이렇게 하죠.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다시 돌아와서
음,
음,
내가 법조인이 되겠다라고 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고대 자유전공학부로 가면
음, 음,
음,
제일 좋아. <laughs> 예, 제일 그냥 그 코스예요.
그렇구나. 음, 음, 음,
그리고 서울대를 가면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서울대 인원을 제일 많이 뽑으니까
음, 음,
음,
로스쿨에서 어떤 로스쿨이든지.
음, 음,
그러니까 서울대생들은 로스쿨을 가겠다고 하면은 뭐 전남대, 부산대, 경북대, 뭐
음,
음, 음, 음.
영남대 지방으로도 다 퍼져가더라고요.
음,
요즘엔 보니까 근데 로스쿨 들어갈 때 문이과는 상관없어요.
그래도 문과가 많이, 많이, 문과를 많이 뽑아요.
음,
그러니까
음,
음,
상경 계열을, 그러니까 이거 비율도 나와 있는데 상경 계열이 제일
음,
음,
많이. 왜냐면 요즘에 뭐 M&A라든지 변호사가 옛날처럼 뭐 우영우에서도 봤지만 이게 변호사가 그냥 어떤 분야든지 전문적이어야 돼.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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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들어가면 특히 요즘에는 IT나 뭐 굉장히 그 내용을 변호사가 이걸 읽어봤는데 뭔 내용인지 내가 파악을
음, 음, 음,
그쵸.
음,
못하면
만약 회사 그 변호사들이 다 있잖아요.
음,
그렇죠. 응, 응.
법률.
음,
그럼 그 회사의 그 거기에 따라 다 알아야 되는
다 파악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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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모든 분야를.
그러니까 이제 가장 많은 부분이 그 뭐 기업 합병, 인수 합병 이런
음, 음, 그치.
음,
부분이고 기업의 어떤 권익 보호, 기업의 뭘 보호하고 뭐 이런
맞아. 음, 음,
음.
일이 많으니까 경제 경영학과가 제일 많이 뽑는데
음, 음, 아,
아, 그렇겠네.
경제 경영 그리고 적게는 음대도 있어요.
아, <laughs>
음,
음대 나와서 로스쿨 가는 경우도 있고 미대
어, 그래요? 어,
와, 음,
나와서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제 아주 적고 보통은 제일 많이 뽑는 게 경제, 경영, 상경 계열과
음.
음,
사회과학대.
갑자기 또 궁금한 게
예.
음.
로스쿨 그러면 들어갈 때 그 대학교의 그 학점을 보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로스쿨 들어갈 때는 이제 똑같아.
어,
학생부 종합 전형하고 똑같다고 보면 돼요.
어, 내신과 플러스
어,
면접.
그 무슨 시험 있잖아요.
스펙,
뭐,
리트.
니트.
리트가 그러니까 수능 같은 시험이야.
리트가 뭐예요? L?
LEET. 응, 응,
LEET?
음,
응.
무슨 뜻이에요?
그걸 나한테 물으면 어떻게 해.
어, <laughs> 찾아 검색해 보세요.
<laughs> 아니.
LEET.
LEET 시험이라
나 그거 물어보고
리트 시험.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 추론,
싶었는데 참고 있었어.
뭐라고?
<laughs> 참고 있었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언어 추리 능력, 그러니까 논리학이잖아.
어. 어.
언어 추리 능력. 이걸 이제 보는데 하나는 그 수학 쪽으로 논리학, 하나 언어 추리, 언어 영역,
음. 수학 논리. 어.
Language 뭐 이러는 거 아니야?
수리 영역 이런 식으로 언어 영역, 수리 영역에 있대.
LET.
근데 엄청 어려운가 봐.
일단 language.
근데 이제 그게 이 대학
<laughs> 테스트 <laughs> 앞에 E만 두 개만 어떻게
일단
쳐보면 되지. 근데 이게 인터넷 아니 그러니까
아, 찾아보고 싶다 갑자기.
<laughs> 우리가 너무 떠들었어.
그래.
아, 죄송.
그래서 똑같아.
응, 응.
학생부 종합전형하고 똑같다고 보면 돼요.
어. 아.
그래서 대학교 학점.
그러면은 근데 대학교 학점하고 우리 학종 보면은 스펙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생기부 내용.
음.
그러면 대학교에서는 뭘 봐요?
생기부는 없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러면
그냥
학점만.
학점과 LEET 시험?
LEET. 그러니까
그런
아, 아,
학점하고 근데
고등학교를 보면 교과네요.
교과네.
어.
교과예요.
응.
교과인데 이제 조금 내용적으로 그 자기소개서 쓰는 항목에 보니까 내가 이 과목을 왜 들었고 근데 이제 그렇게 보면은 쉬운 과목만 그리고 학교별로
그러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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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다르잖아요.
음.
우리가 고등학교도 학교가 뭐 외대부고하고 뭐
그치, 그치.
음.
이게 다르듯이 대학도 뭐 서울대는 우수한 애들이 있으니까 이거 학점 따기 힘들었겠다도 있고 이과는 또 학점 따기 힘들었겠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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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니까 그거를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 자기소개.
음.